십육. 더욱 수보리여! 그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이나 좋은 가문의 딸들이 이런 형태의 경전들을 받들고 수지하고 독송하고 숙달하고 근원으로부터 마음에 새기고 남들에게 널리 드러낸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경멸을 당하고 크게 경멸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그들 중생들은 전생에서 비롯된 나쁜 업들을 지어서 악도에 떨어진 까닭이지만 목전의 이 현실에서 그 경멸을 당함으로써 전생에서 비롯된 나쁜 업들을 소멸시키게 될 것이고 부처님의 완벽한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과거세에 셀 수 없는 더 셀 수 없는 겁에 연등여래 아라한 정등각의 이전에 훨씬 더 이전에 팔백사십만 니유따꼬띠의 부처님이 계신 것을 아나니 나는 그 분들을 모시고 예배하고 편히 모셔 불편함이 없으셨다. 수보리여! 내가 또한 그들 부처님 바가바들을 모시고 예배하고 편히 모셔 불편함이 없으신 것보다 정법이 파멸할 시간으로 향하는 뒤로 오백 년을 거쳐서 마지막 시기 마지막 시간에 이런 형태의 경전들을 받들고 수지하고 독송하고 숙달하고 또한 남들에게 널리 드러낸다면 수보리여! 참으로 이 공덕 쌓임에 비하면 저 앞의 공덕 쌓임은 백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고 천분의 일에도 십만분의 일에도 점천만분의 일에도 십억분의 일에도 백억분의 일에도 십만 니유따꼬띠분의 일에도 최고 단위의 수로도 최소 단위의 수로도 계산으로도 비교로도 나아가서 비유로도 미치지 못하는 까닭이다. 또한 수보리여! 만약 내가 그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이나 좋은 가문의 딸들의 공덕 쌓임을 말한다면 그때에 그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이나 좋은 가문의 딸들에게서 생기고 얻게 될 공덕 쌓임만큼 중생들은 미혹하게 되고 마음이 산란할 것이다. 그리고 또한 수보리여! 참으로 이 법문의 불가사의를 여래가 말했지만 진실로 그것의 과보도 불가사의함을 기대해도 좋으리라. 십칠. 그때 장로 수보리가 바가바께 말씀드렸습니다. 바가바시여! 보살의 길을 향해 나선 자가 머무는 것은 어떻게 하고 수행하는 것은 어떻게 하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바가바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여기 보살의 길을 향해 나선 자는 이렇게 마음을 내어야 한다. 나는 모든 중생들을 번뇌가 없는 평온의 경지에 완전무결한 평온을 얻게 해야만 한다. 또한 이렇게 중생들을 완전무결한 평온을 얻게 하였더라도 그 어떠한 중생도 완전무결한 평온을 얻게 한 것은 아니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만약 보살이 중생이라는 상을 일으킨다면 그는 보살이라고 말해져서는 안 되는 까닭이다. 목숨이라는 상이나 인격이라는 상을 일으키는 한 그는 보살이라고 말해져서는 안 되는 까닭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보살의 길을 향해 나선 자라 이름할 그 어떠한 법도 없는 까닭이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리여. 여래가 연등여래 앞에서 무상정등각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그 어떠한 법이 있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장로 수보리는 바가바께 말씀드렸습니다. 바가바시여. 제가 바가바께서 말씀하신 뜻을 아는 것과 같이 바가바시여. 여래께서는 연등여래 아라한 정등각 앞에서 무상정등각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그 어떠한 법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자 바가바께서 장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하다. 수보리여. 그러하다. 수보리여. 여래는 연등여래 아라한 정등각 앞에서 무상정등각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그 어떠한 법도 없다. 또한 수보리여. 만약 여래가 깨달음을 얻은 어떠한 법이 있었다면 연등여래께서는 그대 젊은이는 미래세의 석가모니라 이름하는 여래 아라한 정등각이 되리라고 나에게 예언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수보리여. 그때 여래 아라한 정등각으로부터 무상정등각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그 어떠한 법도 없었기에 연등여래께서는 그대 젊은이는 미래세에 석가모니라 이름하는 여래 아라한 정등각이 되리라고 나에게 예언하신 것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여래라 함은 모든 존재에 있는 사실 그대로의 모습이라는 이것의 칭호인 까닭이다. 수보리여. 여래라 함은 생겨남이 없음이라는 이것이 칭호인 까닭이다. 수보리여. 여래라 함은 법이 다함이라는 이것이 칭호인 까닭이다. 수보리여. 여래라 함은 궁극적으로 생겨나지 않음이라는 이것이 칭호인 까닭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이 생겨남이 없음이 그 최상의 이치인 까닭이다. 수보리여. 어떠한 자가 여래 아라한 정등각께서 무상정등각이라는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이렇게 말했다면 그는 거짓을 말하는 것이고 수보리여. 그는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나를 보는 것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여래는 무상정등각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그 어떠한 법도 없는 까닭이다. 그리고 수보리여. 여래가 깨달음을 얻은 법을 보였지만 그것은 실제도 없고 거짓도 없는 까닭이다. 그런 까닭에 여래는 일체 법은 부처님의 법이라고 말한 것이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일체 법이란 법이 아니라고 여래는 말한 까닭이다. 그러므로 일체 법은 부처님의 법이라고 불리어진다. 수보리여. 그것은 완벽한 몸과 큰 몸의 사람이 된 것과 같다. 장로 수보리는 대답했습니다. 바가바시여. 여래께서 그 완벽한 몸과 큰 몸의 사람을 말씀하신 것은 바가바시여. 그것은 몸이 아니라고 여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완벽한 몸과 큰 몸이라고 불리어집니다. 바가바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와 같다. 수보리여. 보살이 나는 중생들을 완전무결한 평온을 얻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했다면 그는 보살이라고 말해져서는 안 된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보살이라고 이름할 그 어떠한 법이 있는 까닭이라고 하겠는가? 수보리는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바가바시여. 보살이라고 이름할 그 어떠한 법도 없는 까닭입니다. 바가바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중생들 중생들이라는 그들은 중생들이 아니라고 여래는 말한 까닭이니 그러므로 중생들이라고 불리어진다. 그런 까닭에 여래는 일체 법들은 자아가 없고 일체 법들은 중생이 없으며 목숨이 없고 인격이 없다고 말한 것이다. 수보리여. 보살이 나는 육신의 장엄을 성취하리라라고 이렇게 말했다면 그 역시 진실로 그렇게 말해줘야 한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수보리여. 육신의 장엄, 육신의 장엄이라는 그들은 장엄이 아니라고 여래는 말한 까닭이니 그러므로 육신의 장엄이라고 불리어진다. 수보리여. 보살이 법에는 자아가 없다, 법에는 자아가 없다라고 확신을 한다면 여래 아라한 정등각은 그를 보살마하살이라고 선언한다.